말씀드립니다. 잠시 후에 이 배가 출항을 하게 되는데요. 여기는 임진강이죠. 임진강의 중류가 되겠습니다. 오늘 이 행사는 4.27 판문점 남북 정상의 판문점 선언 2주년을 기념하는 항해가 되겠습니다. 항해가 아니고 항하가 되겠네요. 그죠? 네, 그래서 오늘은 평화 통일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4.27 2주년을 되새기고 앞으로 이 4.27 정신을 살려서 우리가 이 물길을 타고 어떻게 하면은 저 북한까지 갈 수가 있을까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곧 출항을 할 텐데요. 하기 전에 먼저 오신 분들 다 누가 누군지 모르실 겁니다. 그래서 간단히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갑작스럽게 오늘 사회를 봐달라고 해서 따라왔는데요. 저는 제 이름은 박수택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저는